멋쟁이들의 겨울 필수 아이템 꾸꾸꾸 스타일로 멋낼 때부터 편안한 분위기로 두루두루 활용하기 가장 좋은 아이템이 바로 이 코트가 아닐까 싶어요. 요즘에 진짜 디자인부터 가성비 좋게 나오는 코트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사야 될지 진짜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겨울에 멋내기 좋은 이런 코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트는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했고요. 10만원 미만의 가성비 아이템부터 진짜 갓심비로 구매해서 평생 입어야지 이런 인생 코트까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하이버라인 브랜드의 코트예요. 얼마 전에 슬랙스 편에서 제가 가성비로 소개해드렸었는데 편집샵 하이버에서 PB로 나온 브랜드로 아직 인지도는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 사이트에 보시면 디자인은 되게 무난한 기본템 위주, 거기에 진짜 가성비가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코트도 가격이 9만원대로 나온 아이템이거든요. 정말 기본적인 쉐입으로 되어 있는 이 더플 코트의 디자인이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 원단이에요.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는 편에 캐시미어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 흔히 캐시미어라 그러면 딱 떠오르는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느낌을 되게 잘 표현하기도 했고, 이 원단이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더라고요. 엑스라지 제일 큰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전반적으로 베이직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제 체형 기준으로 semi-over 정도로 떨어지는 핏이고요. 전체적인 실루엣도 기본에 가까운 아이템이라 트렌디한 느낌보다는 옷장에 하나쯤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 코트의 느낌이 더 강해요. 컬러는 짙은 네이비랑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무난한 색상에다가 이 핏도 진짜 깔끔하게 떨어지고 무엇보다 캐시미어 코트가 10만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뭐 입문자 분들부터 다양한 핏이나 컬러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은 코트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이렇게 사이트에 보시면 하이버라인의 제품들을 세트로 구성해서 판매를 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여기에 할인율까지 진짜 괜찮아서 구성을 보시면서 평소 착용하시는 스타일에 맞는 아이템이 있으시면 이렇게 같이 구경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준비한 아이템은 바로 커버낫 브랜드의 발마칸 코트예요. 가격은 세일 중으로 약 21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캐주얼함이 정말 많이 묻어있는 스타일의 코트예요. 요즘에 제가 이 커버낫 브랜드 아이템을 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와이드한 실루엣부터 대중적으로 가격이 정말 잘 나와서 이렇게 종종 구경을 하고 있고요. 이 발마칸 코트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코트거든요. 얼마 전에 이 영상에서 이 발마칸 코트의 특징에 대해서는 따로 다뤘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전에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착용한 건 엑스라지, 제일 큰 사이즈를 착용했어요. 이너에 레이어드가 가능할 만큼 되게 박시하게 나온 실루엣인데 재밌는 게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게 나왔거든요. 아이템을 캐주얼하게 풀어주는 느낌이라 기장감에 맞춰서 꾸안꾸 분위기로 연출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20만원 초반 가격대인데 울 95%에 캐시미어 5%라 부드러운 촉감에 원단도 진짜 만족도가 높았고요. 플랩이 달려있는 이 포켓, 소매에는 비조 버튼 디테일이랑 그리고 이 소매 패턴을 되게 입체감 있게 잘 깎아놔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캐주얼함에 딱 포커싱을 맞춘 아이템이거든요. 거기에 정가 기준으로 지금 할인율도 되게 괜찮아서 이런 좀 편안한 분위기의 코트 찾으시는 분들은 요 커버낫 아이템도 한번 구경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바로 비바스튜디오 브랜드의 코트예요. 되게 트렌디하고 시크한 이런 실루엣에 포인트를 준 느낌이거든요. 가격은 세일가 기준으로 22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착용한 건 엑스라지 사이즈, 컬러는 그레이예요. 총장이 120이 넘어갈 만큼 루즈하게 기장감이 길게 떨어지는데 이 소매통이 완전 박시하진 않고 기장이랑 실루엣의 밸런스를 잘 맞춘 느낌이거든요. 살짝 시크하게 연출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웃 포켓과 플랩 뚜껑을 사용해서 살짝 캐주얼한 분위기를 냈고요. 재밌는 게 넥라인을 하이넥식으로 연출할 수 있게 이 스트랩으로 연결을 가능한 디테일을 만들어 놨거든요. 거기에 이 스트랩을 코트 아래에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날의 코디 컨디션에 맞춰서 재밌게 연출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한 아이템인데 바로 브라운야드 브랜드의 코트예요. 정가는 약 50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요. 발마칸 코트는 제가 매 시즌마다 정말 잘 입는 아이템이라 큰마음 먹고 평생 입은 다음에 아들한테도 물려줘야지 이런 합리화를 하면서 구매를 했거든요. 사이즈는 3사이즈로 제일 큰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실루엣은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서 가장 오버핏으로 떨어져요. 넥라인도 되게 넓고 소매 기장이나 통, 실루엣이 되게 오버핏에다가 마찬가지로 하이넥 비조 버튼과 스트랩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연출도 가능하고요. 제품의 분위기나 완성도가 진짜 높다 보니까 가격을 제외하고는 흠잡을 데 없이 만족도가 높았던 아이템이에요. 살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게 이 올리브 컬러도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지라 코디를 생각했을 때 활용도 부분에서 이 컬러가 더 좋을 것 같아서 고민 끝에 이 컬러로 골랐고요. 작년 시즌부터 제가 브라운야드 아이템을 몇 개 구매하고 있는데 이런 류의 웰메이드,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져서 진짜 옷 입기가 되게 애매하거든요. 이런 날에 좀 코디 고민되신다면 가볍게 한번 착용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제가 영상에서는 코디를 그렇게 많이 담진 않았는데 코트 코디 영상은 제가 쇼츠로 준비 중이라 어떻게 입어야 될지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